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육십칠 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좋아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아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 교독하다가 마지막 절 십삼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네, 어제에 이어서 시편, 시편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구십육 편의 말씀이죠. 어, 여러분 본문 일 절을 보면 어, 우리가 교회에서 참 어, 때때로 어, 많은, 많이 어떻게 보면 또 많이 들, 들을 수 있는 어, 구절이 등장을 하는데요. 어, 바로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여기서 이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한다는 말은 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걸까요? 어, 이 말 그대로 정말 어, 날마다 날마다 새 노래, 날마다 최신의 그 찬양, 최신의 곡들로 하나님을 어, 찬양해야 한다는 이런 의미입니까? 어, 이런 해석은 어, 사실 본문에 기록된 노래의 의미를 어, 너무 좁은 범위에서 국한했을 때 이렇게 결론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사실 여기서 새 노래로 찬양하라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날마다 솟아나는 이런 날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일상의 그 놀라운 은혜들, 우리가 놀랍게 경험하는 그 은혜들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날마다 새로, 새롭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찬양한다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 방금 읽었던 것처럼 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매일 새 노래로 찬양할 것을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죠. 어, 이것은 우리의 어쩌, 어쩌면 우리의 존재 목적과 연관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어, 이사야 시편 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이십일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함이니, 하려 함이라 라는 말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존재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마땅히 찬양을 받으실 분이고, 어, 우리는 하나님의 지음받은 어, 당, 특별히 당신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당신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들로서 마땅히 어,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어, 다른 피조물이, 다른, 다른 피조물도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찬양하고 있지만, 우리는 어, 심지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의 삶은 더더욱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 우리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을 더욱더 다른 피조물보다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렇게 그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clears throat> 드러내는 존재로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 땅 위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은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열방 가운데 선포해야 하죠. 그리고 그 찬양의 제목은 우리가 이제 고백으로 올려지는 이러한 찬양이, 찬양을 두고, 이런 입술의 찬양을 두고 제목을 정한다면 그 제목은 마땅히 어, 다른 것, 다른 제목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어, 하나님께서 행하신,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신 놀라운 이적, 놀라운 기적들, 놀라운 것들, 우리가 감히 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들로 이렇게 그 제목들이 정해져야 할 것입니다. 어, 그렇게 찬양을 통해서 온 열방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입술에 있는 고백들, 이 모든 것들로 그렇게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것이죠. 본문 사 절의 말씀처럼 어, 어리석은 자, 자들은 존재하지도 않는 그런, 그런 헛된 우상들을 숭배를 하지만 우리는 누구를, 누구를 믿습니까? 우리는 어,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런 창조주 되시기 때문에 우리 입술에서는 마땅히 어, 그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찬양의 소리, 소리가 나와야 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숭배하는 것은 어, 그렇게 거, 거짓되고 헛된 것에 불과한 것이지만, 반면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 실체가 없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어, 물론, 물론 하나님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어, 외형, 외형적인 실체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거, 그런 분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실체가 없다고 하셔서, 실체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의 존귀와 위엄을 온 땅에 펼치시는 그런 권능과 영광이 가득한 분이시죠. 그런 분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지금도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 엄청나신 분이 우리 곁으로 찾아오셔서 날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겠다, 너의 기도를 날마다 듣겠다라고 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엄청난 분이 우리 주일에도 주, 주일, 아니, 월요일에도 성탄 예배 때도 그렇게 목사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제목, 설교 제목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어, 세상 가운데 우리 세상을 뚫고 우리 삶 가운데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엄청나신 분이 그렇게 찾아오셨으니 우리는 마땅히 우리에게 그런 과분한 은혜를 누리게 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 목소리 다해서 그렇게 찬양해야 할 일이, 찬양해야 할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어, 영광과 권능, 그렇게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것들 마땅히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겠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결코 가로채서는 안 되고 가로챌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가로채서도 안 되고 가로챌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 영광이 어, 때때로 우리 일상에서 어, 이렇게 그 영광과 존귀, 영광과 권능에 대한 이런 찬양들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때때로 우리 스스로에게, 어, 우리 인간들에게 어, 돌리는 것들을 어, 생각보다 많이 보게 되는데요. 어, 이것이 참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우리 인생, 우리 인간의 교만한 마음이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집니다. 어, 인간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존재지 스스로 영광을 받을 존재가 아닙니다. 스스로 영광을 받고 스스로 높이는 자를 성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창세기에, 창세기에 그런 인물이 나왔습니다. 어, 스스로 영광을 받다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다가 하나님을, 하나님 반대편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된 존재, 한 존재가 있죠. 사탄. 어, 그것이 바로 그, 그렇게 높아지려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려 하는 것부터가 어, 죄가 되는 것이죠. 어, 오직 하나님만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영광이, 그 영광의 하나님께 우리가 그냥 나아가야 합, 그냥 나아갑니까? 어, 결코 그냥 나아가지 않죠. 어, 마땅히 오늘 본문에서 나왔던 것처럼 마땅히 예물을 구별하여서 그렇게 갖고 나아갑니다. 왜 특별히 우리 몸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물을 구별해서 나가는 것, 왜, 왜 그렇게 예물을 구별해서 나갑니까? 만군의 왕이신 하나님께 어, 최, 최대한의 우리가 보일 수 있는 최대한의 예우를 모두 갖추어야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경, 경배를 드려야 함이 마땅하고요. 어, 하나님의 영광에 어, 합당한 예물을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네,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볼 것은 어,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또 옷을 입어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어, 당신을 예배하도록 하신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어, 이, 이제부터 너희의 찬양을 받겠다, 너희 찬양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어, 예배를 예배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에게 마땅히 거룩함과 정결함이 필요합니다. 어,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어, 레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가운데 있는 출애굽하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이끄시면서 그들 가운데 임하시면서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면서 제사를 받으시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결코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거룩해지고 우리가 정결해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 스스로 해낼 수 없습니다. 어, 그렇게 할 수 없죠. 철저하게 죄의 영역에서 무능하고 무력한 것이 우리의 모습이, 모습이죠. 그러나 그런 연약한 투성, 연약한 투성이인 우리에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죄값을 치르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길을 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그 길을 통해서 나아가는 우리에게 당신의 정결함과 당신의 거룩함으로 그렇게 옷을 입히셨습니다. 어, 영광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그 영광을 버리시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십 절 말씀처럼 어, <coughs> 온 세상은 전, 하나님의 전능하신 통치로 견고하게 세워집니다. 과거에도 그렇고요. 어, 지금도 그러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변함없이 온 세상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통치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질 겁니다. 어, 물론 우리 시선으로 봤을 때, 아, 이 땅이 왜 이렇게 혼란스럽고 어, 그렇게 뭔가 어, 이런 세상이 과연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세상이 맞는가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 때가 있지만, 어, 우리의 그런 인간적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시간 속에서 어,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어, 뜻하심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렇게 어, 전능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어, 바라볼 수 있는 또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 땅을 다시 심판하러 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오늘 본문에서도 그 사실을 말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와 당신의 진실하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가운데 당신의 권능을 드러내시고 시공간 시공간을 초월하여 당신의 뜻을 두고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맨 처음에도 살펴 생각해 보았던 본문 일 절의 말씀, 그 기록된 말씀처럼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어, 우리는 아무, 아무것도 아닌 우리에게 조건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다가오시고 그런 우리를 주목하시는 하나님께 마땅히 그렇게 새 노래로 그렇게 우리 인생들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새, 새 노래라는 것이 날마다 새로운 찬양, 날마다 최신의 찬양을 불러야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우리에게 끊임없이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고백, 우리의, 우리의 삶에 어, 찾아오는 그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들을 반응해서 그렇게 그 새로운 고백들로 어, 그 하나님께 어, 은혜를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고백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 창조주이시고 찬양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 하나님께, 그 주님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 삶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laughs> 돌보아 주시는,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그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그 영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께 찬양의 고백으로, 마땅히 찬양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때때로, 때때로 많은 순간 가운데, 인생의 순간에서 하나님께 돌려야 할, 하나님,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할 그 영광들을 하나님 우리가, 어, 어, 우리 스스로에게 돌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러한 상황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우리 마음이 어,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 가운데 실존하셔서 날마다 우리를 이끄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어, 우리의 눈을, 우리의 믿음의 눈을 고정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도 있길 원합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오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마땅한 찬양과 마땅한 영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